안녕하세요. 네모서울입니다. 오늘의 여행은 지하철 오 호선 마포역 일 번 출구부터 시작하는데요. 출구에서 나와 계속 직진을 하면 됩니다. 그전 영상들을 보면 대부분 주로 낮에 걸었는데 이 길은 특별히 오후 네 시 정도부터 걸었습니다. 영상을 계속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도 나오는데요.
자전거는 출입을 할 수가 없는데요.
먼저 지난번 광진교를 갔다 온 영상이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계실 분들은 반대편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그 영상에 달린 댓글 중 마포대교 중간에도 뭐가 있어요 라고 댓글이 달려서 그 장소가 어딜지 궁금해 한번 가봤습니다.
광진교는 광진구와 강동구를 연결하는 오작교의 역할도 하고 있는데요.
어느덧 마포역에서 마포대교까지 걸어왔네요. 이곳도 자전거 전용도로와 도보 전용도로가 나누어져 있지만 구분이 잘 안 됐었는데요. 그럴 때는 오른쪽으로 걸어가면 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심하지 않아 시야 거리가 엄청 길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소개하려고 한 것은 아니니 계속 걷습니다. 어느 정도 걸으니 도보색의 구분이 명확해졌네요. 댓글 달린 것을 보고 무작정 온 거라 걷다 보니 마포대교는 쉬어갈 공간이 아직까진 보이지 않네요. 반면 운동하는 사람들은 조금씩 보였습니다. 저 멀리 불꽃축제를 찍었던 육삼빌딩의 모습도 보이네요. 불꽃축제의 그 감동을 다시 느낄 분들은 위에 동영상 카드를 눌러주세요. 자, 다시 걸어볼까요? 중간 이상 걸어가니 드디어 마포대교 조망대가 나왔습니다.
쉬어갈 수 있는 벤치도 여기에 같이 있네요. 이 장소의 이름은 마포대교 해넘이 전망대라고 합니다. 살짝 노을이 지는 한강의 모습을 구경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선 바로 앞에 밤섬이 한눈으로 보입니다. 나중에 저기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들어가 보고 싶네요. 운이 좋으면 이곳에서 노을과 함께 철새가 날아가는 모습도 함께 볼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노을 명소입니다. 벌써 해가 지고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 정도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어느 정도 걷다 보니 새로운 건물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밤섬 생태체험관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망원경으로 밤섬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브이알, 그림 그리기 등 재미있게 밤섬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미디어 교육과 체험을 하는 장소입니다. 운영 시간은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노을 보기 전 이곳도 자녀와 함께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끝내기가 아쉬운 분들을 위해 좀 더 걸어봤는데요. 마포대교를 건너니 이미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이때가 딱 오후 여섯 시 정도였습니다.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면 여의도 물빛광장이 나옵니다. 지금은 한겨울이라 아무것도 없지만 한여름에는 시원한 물놀이장으로 탈바꿈하는데요. 이건 미리 알고 있으면 좋은 정보이니 앞으로 여름이 올 때 이곳으로 놀러오면 참 좋겠죠? 자, 다시 한강 쪽으로 걸어갑니다. 오늘 건너온 마포대교도 저녁이라 환하게 불빛을 뽐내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보려면 인어공주 동상이 있는 곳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이 동상은 덴마크 코펜하겐시와 서울시의 우호 협약으로 세운 것인데 마포대교 해넘이 전망대와 함께 한강에서 노을을 조망할 수 있는 두 번째 장소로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행은 이걸로 끝인데요. 서울에서 나만이 알고 있는 장소나 지나가다 여긴 어디지? 라고 생각되는 곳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한번 걸어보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서울랄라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